아, 잠깐만. 아, 다음.
자기야, 이십 초. 뭐 아무거나 뭐 하나라도 보여줘. 영규야, 힘내! 패스!
몇 번? 칠 번이에요? 야, 저 우미가 아니야. 아니야, 노란 색깔 같은데? 아니, 위에 있는 사람.
남, 남자 마이너스 육십구 킬로그램 조준휘 선수 지금 바로 C매트로 내려와 주세요.
영진이가 가져가.
준수야, 머리 밀어내야 돼. 일 대일.
아.
십 퍼센트 될 것 같으면 하고, 아니면, 아니면 풀어야 돼.
D매트 남자 마이너스 칠십칠 킬로그램 강현철 선수, 강헌철 선수 지금 바로 D매트로 와주세요.
누우면, 누우면 뜬다. 누우면 떠. 엉덩이, 엉덩이.
니바식으로 아니, 니리핑으로 된 것 같은데? 넘어지면서 넘어지면서 아, 넘어지면서
서야 돼, 서야 돼, 서야 돼, 서야 돼.
밑에 가고 이건
백 컨트롤 가자.
이렇게
백 컨트롤 가야 돼.
찍으시는 분들 있으시죠? 이게 절대 온라인으로 올라가서는 안 됩니다. 지금 오늘 하는 경기는 우리 선수들 최종 전력이라고 보시면 되는데, 전력 노출 때문에라도 절대 온라인상에 올리시면 안 되고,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도 나중에 온라인상에서 발견되는 동화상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수사 의뢰를 하겠습니다. 절대로 온라인상에 올리시면 안 됩니다.
오케이, 오케이. 나이스.
준수야, 사십 초 이 대 영 지고 있어. 움직여야 돼. 빨리빨리 몸 틀고 패스 한번 하자. 움직여, 움직여. 지금부터 쉬지 말고 움직여. 쉬지 말고 움직여. 시간 없어.
그냥 머리 박아 그냥. 오케이. 형 뒤꿈치 따라가고 더 들 수 있을 것 같아요, 형.
라펠 드래그도 한번 하고.
깔고요.
근데 시간 없어. 가야 돼, 가야 돼.
대 영이에요. 오케이. 오케이. 괜찮아요, 형. 다시. 정비.